여행 짐을 싸봅시다. 여행 가방은 그냥 학교 때 쓰던 책가방으로 하고요. 됐습니다.
그렇지.
잉글랜드 일부.
태연아, 소감이 어때?
씨발, 음식 입에 안 맞으면 좆됐다. 좆됐습니다. 무섭네요.
저 같은 경우는 역시 우리 또 오랜만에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의 이 추억 한번 불태워봐야죠.
응,
야, 근데 이거 배터리 없다.
배터리가 아니라 SD 카드.
줘.
저는
응,
마음이
예, 잘 들었습니다. <laughs> 예.
가볍습니다. 예. 즐겁게 나를 찾아 떠나고 친구들을 찾아 떠나고 세상을 찾아 떠나는 여행이 되겠습니다.
응, 응, 응. 맞아. 다음에.
20초만, 20초만.
아, 제가 잠깐만 10초만 염소 갈게. 아유, 정말. 여보세요? 아니, 지금 인터뷰 하려고 그래. 지금 방송국 기자들이 막 와가지고 나 인터뷰할 거야. 뻥이야, 뻥이야.
어,
<laughs> 그게 아니라 고프로 가지고 인터뷰 좀 하려고.
또 스토리 타임 한번 까자면은 우리 학교에 조세빈이라는 애가 있거든.
아이, 또 연락해.
아, 좋습니다.
또 미안해.
우리
10초만, 10초만.
아, 끝나. 바이. 아, 연락해. 아, 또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떠나는 여행 오랜만이라 설레고요.
아니야, 되고 있어, 되고 있어.
되고 있는 거야, 되고 있는 거야.
그리고 태연이 또 이제 좀 마음고생이 심할 텐데 또 같이 따라와줘가지고 우리 항공대생 태연이 응원합니다.
대한항공, 대한항공, 대한항공,
<laughs> 아, 항공대.
<laughs> 함공대생. <laughs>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 하죠.
대한항공. 네.
몇 분 남았냐? 아니 1분. 엄청 날렵하게 나오는데 너?
나 원래 나 요즘 날렵해졌어.
요즘 날렵해졌어? 날렵가야? 가봅시다. 시작.
여행. 따라란 따라란 따라란.
약간 태국 느낌으로 잘생겼는데.
그래. 자, 태국 느낌 보여줘.
이건 어딘지 모르겠어.
보여줘, 너 보여줘, 보여줘.
역광이, 아니 빛이 없다.
너 차례.
요새 봐. 우리는 A에 있습니다가 영어로 뭐야?
We're on A. We're at A.
We are E.
뭐 다 되죠 그거.
We are at A.
아, 이분이 우리 기사야?
어.
네.
이름 좀 읽어봐라.
저 어떻게 읽어, 씨발.
도요다 차가 배차가 됐어.
도요다.
아니, 물 마시고 싶다. 여기 맨날 존나.
오징어 게임 재밌더라.
어?
재밌던데 나.
몇 화까지 봤어?
5화.
짝짓기 게임이 잘 만들었다니까?
뭐야?
짝짓기 게임 직전에서 끝났어.
와, 거의 짝짓기 게임 할 때 어?
거기서 100명 죽는데 우리.
그 누구냐?
누구?
그 양동근이가 엄마 버리잖아.
아 그래?
엄마 보낸 게 아니라 끌려가.
어?
안 봤잖아 형이.
왜 스포예요?
얘는 그냥 안 봤어. 얘 나무위키. 나 얘 나무위키야.
뭐야 너.
나무위키.
너 영화도 막 뭐 맨날 영화 리뷰 이런 걸로 보고 막.
어디서 지금 이거 어떠냐고 이거.
유튜브의 생태계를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요새만 내가 알고 보니까
이거 지렸는데 진짜?
어.
주술회전 만화로 거의 다 본 거였다.
니?
다 본 내용이야 <laughs> 보는데.
그러니까
내가 시부야 사변 빼고 다 본 거였어. 시부야 사변 초반까지 본 거였어.
전까지만. 그럼 그것까지 봤어?
뭐?
그걸 뭐라 하지? 학력제? 뭐더라?
아, 그거 대결하는 거?
어.
교토 학교랑?
어.
다 봤어 그거.
그것까지 다 봤어? 시부야 사변만 안 봤네.
어.
야,
야, 맞잖아. 시부야 사변이 이기 전체 희옥 옥절 빼면 그게 다라니까? 시부야 사변이.
살인 장난감은 뭔 내용이야? 나 뭔 내용인지 이해를 못하겠어.
재미없지.
멍청해서 그래.
야.
멍청해서 그래.
아, 근데 내가 얘랑 같이 있었잖아. 아, 살짝 좀 의심해 봐야 될 것 같아.
왜?
아, 자꾸 말귀를 못 알아들어.
아니 야 이탕 그 사람 갑자기 막 죽이다가 나 뭔 내용인지 알겠어.
경계선이야? <laughs>
죽이는데 아까 나쁜 놈들만 걸려가지고 증거 다 없어지고.
설명을 잘 못하는구나.
아 진짜로 너 안 봤잖아. 너 이거 안 봤지 새끼야.
안 봤지. 그건 나무 위키로도 안 봤어.
아 잘못 그런 거 같아.
사와디까 꽁꽁까
일단 손석구 이런 장난감인 것부터 개겜 씨발.
사와디카
장씨네.
야 장난감이라고 이름이.
꽁꽁까 사와디까 꽁꽁. 아까 내랑 아니어도 배워왔는데.
C.
어, 시. 호호호.
형디.
뭐였지?
소감이 어때? 첫 방콕. 첫 태국.
일단 지금 약간 공기가 살짝 마음에 안 들어.
공기가 마음에 안 든다고?
살짝 약간 기분 나빠. 그냥 뭐.
이 정도면 진짜 레전드 좋은 건데? 습하지도 않고.
근데 여기 지금 매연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생각보다 안 습해.
매연이 많지.
그러니까 목이 아파.
담배 피고 와서 뭐 목이 아파야.
다
이런 무식한.
그럼 개소리세요. 오히려 그건 뻥 뚫려 진짜.
구멍 뚫리고 담배를 피면 오히려? 번호가 뭔데? 2954 아저씨야?
다 찾으는데. 토요타
그는
운전석이 오른쪽에 달렸네?
저거 아니야? 지금 들어오는 거? 2963인데 저분은?
빨간색.
번호판을 봐봐.
135.
저 중국, 아 중국이래. 아 지금 아직 안 오셨네.
아직 안 오셨지?
어디서 오셔?
오오오오 일로 오는 게 맞아.
기다려봐.
오셔.
나 비행기만 타면 속이 안 좋아가지고.
잠을 안 자서 그러다니까.
사와디까. 여기 자고 일어나니까 입에서 짬뽕 냄새 죽댐.
짬뽕 냄새?
예, <laughs> 입에서 짬뽕 냄새가 나버려.
짬뽕 이거 진짜 개맛 냄새 아니야? 의심해봐야 되는데.
오, 갑자기 개 달리시는데? 뭐야, 왔는데?
우리 유튜버인 척 하자.
오, 라뚜뚜.
그럼 이제 호갱 안 하신다고. 오, 저거네.
아니야.
아니요.
BYD잖아.
BYD야? 아,
그건 뭐야?
저게 요즘 치고 올라온다는 그 브랜드 아니야.
비드.
아, 예.
아, 일단 처음부터 난관에 봉착했습니다.
나 여기 가면 되는 거지 그냥. 물어보고 알아야지.
물어볼게.
근데
Can I ask you something?
About how to check in, I have no idea.
Yeah.
I have one number, but you can try to call. There is the number, should be the number or not. Should be the number if otherwise I don't know.
Yeah. Is WhatsApp or the local number?
그래.
The only things I can give you.
Yeah.
I have no idea how the situation is. You'll have to ask them, when you know that you'll be late. You have to ask those who know.
누가
Out.
딱 봐도 그냥 일반 아니야.
Can I just
If you prefer, I don't mind. Do you need more light?
No, no, yeah, that's enough. Thank you so much. Yeah. 저분도 모르신대. 그래서 전화번호를 하나 얻어오긴 했거든.
태국 총기 소지한 사람이 많나 보네.
존나 좀
왓츠앱으로 전화를 걸 수 있나 이거?
어, 할 수 있어.
음성전화 또는 번호로 전화 걸기.
약간 마사지 좀 받고 싶은데 근처에 마사지샵 없나?
일단은 여기까지.
내일 몇 시 이상? 11시? 11시? 10시 어때? 시간 충분할 것 같은데.
결국 도미토리에 왔습니다.
Normally, if you and if you go somewhere, somewhere use a lot, click mean even if you are in the water, even if you don't have money, they can stay you, 1 month, 2 months without money. But after 2 months, cut off, the money salary.
이유수가 이기면서 해도 못
Maybe you need to give some money, like $10, $20, $15. Yeah, maybe something.
You have to check.
But the problem is, I know
어씨, 너무 똑같이 생겼는데.
이제 왔어?
어?
That's not insane.
Yeah, but maybe okay, but if send you a letter,
해도 없는 것 같은데.
가자. 아니, 성원이 어딨어?
나갔어.
성원이 나갔다고?
아까 뭐 먼저 나간다 해서 나갔어.
먼저 나간다 했다고?
어.
Go to the police station and then Beer from
왜?
저 국제미어들은
we were,
너 나와봐.
I just come back.
Okay, you had your days off already.
야, 이 새끼 뭐야?
<laughs>
어? 아, 근데 여기 저녁에 오니까 완전 다른 거리네.
응. 아, 야, 여기가 상점이었네.
저 형님이 주인이다. 코수염 아저씨.
어?
코수염 아저씨가 주인이다.
아, 그래? 그럼 칠가이는 뭐야, 칠가이?
다 퇴근했죠.
아, 퇴근이야?
나한테 갑자기 오더니 이거 친구들 선물이나 사줘라. 개싸다 이러고. 근데 싸긴 하더라.
누구? 누구?
저거 구경하고 있으니까.
아, 여거. 와, 근데 야, 진짜 태국인데? 어? 태국인데? 맞는데?
아, 힘들어, 씨발. 벌써.
와, 야, 이로치 비둘기 레전드다.
옆이
뭐냐 저거?
35시 진짜로? 말도 안 되네.
뭐냐?
아, 진짜 현지인 vibe인데?
그러니까.
오우씨.
현지인이 아니라 관광 나온 한국인이잖아요.
응?
아, 저 발냄새가 너무 십중돼가지고.
사와디카.
너는 네 얼굴에 한국어 나오는 게 더 어색하겠다.
아니, 아까 전에 어제 우리 그 처음에 갈려있던 호스텔에 있던 아재들 있잖아.
어.
앞으로 지나가더라고. <laughs> 딱 나왔는데.
아, 그래?
그래서 뭐하냐 우리.
아니, 존나, 존나 더워가지고 막 깰 줄 알았는데, 씨발. 웃다 보니까 장성 옆에서 깨우고 있어.
<laughs> 이불 안 덮고 잤더니 존나 추워.
그래? 난 더웠는데. 아, 그럼 지금 꺼놔야겠다.
아까 우리 양크림에서 내가
끌고 원래서 꺼내놔야겠다. 아, 뭐를 빼지? 솔직히 강원데?
오, 이거 좋은데, 좋은데.
아, 있어야 돼.
제주항공에서 마지막 탑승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주항공 2305 편
언제 끊어요?
아, 잘했어, 잘했어.
마닐라 행 항공기는 탑승을